I have a 까까까까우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이게 왜이렇 I have 대두카피바라 a... <목소리> I'm 대두카피바라 <목소리> 오 그래도 기초도... <목소리> 말할 줄 아는 분 Yes, yes. I'm genius. I am. 닮았다 아인슈타인. 닮았다 어, 아마딕 방이 두 개? 어, 아, 무적 보션 I have a 무적 보션아 이거 지금 쓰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말신고. <그거 뭐야. 웃음> 어, 오츠도 어, 어, 제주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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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급 기술. 점프. 곡갱이 깨고 깨고. 얘고 체킹 베리베리 오른쪽 베리베리군 있을 끼야 아리베리굿 아임 아임캐치 어어 어떡하지 아베 야키해 베리야키 맛이 좋요 I want to go to one more. Okay. Okay, buddy. Okay. We? Okay, buddy. Come we on, come on. We're bad. English, we? so uh, uh, no. okay? Okay, okay, okay. Okay. I'm funny. I'm happy. I'm English. Lucky block. Oh 신제 아이, 오, no, 오, no, 아이 위두 야미니, 뭘 먹고 싶다고? 야미. 아이, 아이 위두 야미니, 야미니. 매칭, f u c 매칭. 아니, 아니, 웨이 인 웨이 인 웨이 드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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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얼 채널 이스 올올 이얼스 타임 아 전체 연료가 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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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가리 육 가리 매칭안 잡혀 쉿 터니 메이트 채널 올 이얼스 아 오케이 고투 로비 고투 로비. 로비? 예, yeah, 코투 로비. 로비, 도, no. 코트 로비 도, <laughs> 코트 로비 도, 고투 로 도, 고투 로키. 도, 고투 로키. 오 고투 로키. 도, 고투 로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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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키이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알 어.. 박혀 아하 이 알이 내.. 내... 알? 헤이 헤이 카피바라 카! 와잉 와잉 오늘을 믿어줘 왓더미드 미드에 가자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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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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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Keep me, keep me. Oh, wow. Oh, oh. Keep okay, me, keep me. Thank you. What the hell? It's not my. Where is my doing? Doing. Where is my doing? Doing. Empty. One more time. Shhh. One more? Andy. I need to stop. 어. 우리 돈다이 돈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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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색이 뭐야? y e 도도다이. y 어 도도다이. 그 전에 너왜내 너, 도도 죽임? <laughs> 죽여버릴 거야. 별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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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나? <죽는다. 웃음> 오 죽는다. <맞다>. 맞는다. <laughs> 안 맞는 <자. 웃음> 맞는다고.

어, 희 아버지한테. <laughs> 누가 아버지한테 아빠 베리베리 시몬? <laughs> 이거 쇼츠 올릴 <어울릴> 거야. <laughs> 아들 능시 스튜디 재밌, 유학파. <laughs> 아빠 베리베리 시원 배우기 일쟁모띠 아니 마인 아니 왜 아니 마 아빠 어... 베리베리 시원 <laughs> <Interestingly. 웃음> 어, <좋아. 웃음> 오 휴즈 베리베리 시원 능후야 강릉 어 도도재 어투 도도새, 투 도도새. 헤이. two 어 오, 마이 도도 hey, here, here. Oh, 이 y i t s 딸피브 e bro. 오, 오, 오. 오 a y okay. o k 도도새피 a y 오 k a y o k 는 y okay, 어 k a y okay. o 40. y okay. o 오 a y 여기? 꼴랑 오 내려갔다고 바꾼거야 동그랗게.. 동그랗게잖아 도도새 중고나라띠? <laughs> 아니.. <웃음> 아니 조용히해 I have 떨어진다 어 마이 <laughs> oh, 도도제이스 PE 깎였어 새가 겁나 좋아하네 도도새 <laughs> 중고나라 김오띠 <laughs> <기모띠. 웃음> 아니 <웃음> 아니 a t the hell? k u n d u 베리베리 y true. Very true. Very true. 야 e r y 감내 u e Very t r u 아 Very t 나보이 v e r 뺏겼어 스 v e 시워리 e v e r 아니 워리오.. 아오 <laughs> 워리오! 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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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못떼왔어! <멋진 웃음> 아니 아니었어나 진짜 방금까지 스카이블로 맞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 느낌이 뒤에서 뛸었으니까 말하자 맞아 개신기 내가 매수했어 <laughs> <laughs> 아니 뭐라는 거야! <laughs> I'm very very s m a l l t o 나를 따라 올 사람은 이 세계에 없어 아이슈타인도 내 아래 허접 이러지마 나 쪽팔려 Şu Türkiye şimdi geçti. Loire